본 영상은 참고용 기초자료 영상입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카카오톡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참여를 원하시면 언제든지 카카오톡 친구 추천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갑작스런 한파 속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 LG 직전 캐롯과의 경기에서 85-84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back-to-back 경기였지만 체력적으로는 상대에 밀리지 않았다. 이재도, 이관희, 김준일, 커닝엄이 두 자릿수 득점을 올려주었고 최근 구탕의 가세로 인한 효과가 상당히 좋은 상황. 이에 최근 다득점 경기가 많아졌고 커닝엄과 마레이를 상황에 맞게 기용할 수 있게 되었다는 점이 상당히 고무적이다. 가스공사 직전 KT와의 경기에서 71-63 승리를 기록했다. 지난 휴식기 이후 약속된 플레이가 잘 나오고 정효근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최근 실점도 상당히 많이 줄였다는 점 역시 고무적인 상황. 그리고 오늘 LG를 만나게 되는데 차바위의 복귀 가능성은 열어둬야 한다. 코멘트. 지난 맞대결 당시 LG가 76-62 승리를 기록한 바 있었다. 당시 가스공사는 일정의 타이트함과 경기력이 좋지 않았던 상황이었다. 이에 LG가 공격하는 데 있어 큰 무리가 없었던 경기, 그리고 오늘 두 번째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승리는 LG가 기록할 것으로 예상된다. 물론 가스공사가 최근 경기들에서의 흐름이 좋고 실점도 줄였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만하다. 그러나 최근 LG 역시 흐름이 나쁘지 않고 구탕, 김준일, 커닝엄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마레이에 대한 의존도도 많이 낮아져 득점력에 대한 기대치도 올라간 상황. 또한 이관희를 상대로 가스공사가 다소 고전하는 모습도 보인 바 있어 오늘 경기는 LG가 승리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추천 배팅 158.5오버. 하나원큐 하나은행은 직전 우리은행과의 경기에서 53에서 82 패배를 기록했다. 시즌 첫 승을 기록한 후의 경기였지만 상대가 너무 강했고 결국 정혜림과 김하나만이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고 신지현과 양인영은 2득점씩만을 기록, 고전하고 말았다. 이에 격차가 상당히 벌어졌고 결국 완패를 기록하고 말았다. 올 시즌 김혜나, 정혜림 등의 가능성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양인영이 부진하고 있고 신지현 역시 부상 복귀 이후 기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 아직까지 결정적인 상황에서 신지현을 찾는 모습은 여전한 만큼 앞으로 해결해야 될 게 많아 보인다. 우리은행은 직전 하나원큐와의 경기에서 82-53 승리를 기록했다.
이날 김단비가 24득점 5리바 활약을 펼쳐주었고 박혜진은 트리플 더블 달성에 성공. 그 외 박혜진과 나윤정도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해주었다. 리바운드에서 41, 28 크게 앞섰고 3점 성공률도 36.7%, 공수에서 상대를 몰아붙였고 one side했던 경기를 펼쳐주었다. 그리고 오늘 다시 하나원큐를 만나게 된다. 코멘트 1라운드 25점 차, 2라운드 29점 차 승리를 거두었던 우리은행. 직전 맞대결에서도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쳐주었고 박지현 38분, 박혜진이 31분 출전하면서 로테이션도 적극적으로 돌리지 않았다. 김단비가 빠졌던 3쿼터에만 하나원큐가 14-10 스코어를 기록, 조금 따라갈 수 있었다. 그리고 오늘 두 팀 간 세 번째 맞대결을 펼치게 되는데 오늘도 우리은행 one side로 밖에 볼 수 없겠다. 올 시즌 김혜나, 정혜림 등이 신지현의 부담을 조금 줄여주었고 이에 신지현 의존도를 줄이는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내 예전의 하나원큐로 돌아오고 말았다. 신지현은 부상 복귀 이후 기복을 보이고 있고 양인영은 1에서 2라운드 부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 또한 직전 경기 10득점을 기록한 김하나 역시 아직 경기력이 완벽하진 않다. 반면 우리은행은 올 시즌 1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김단비의 가세로 박지현은 부담이 줄어들었고 직전 경기에서는 데뷔 첫 트리플 더블을 기록하기도 했다. 추천 배팅 우리은행 승 135.5오버. 현대캐피탈 삼성화재를 상대한다. 시즌 성적은 7승 4패, 훌륭한 성과를 내고 있다. 1위 대한항공을 추격하고 있는 가운데 중요한 홈경기를 치른다. 최근 분위기는 아주 훌륭하다. 3연승을 달린 가운데 국내 선수와 외국인 선수의 매치업도 훌륭하다. 오레올이 연일 펄펄 날고 있다. 오레올의 효율과 더불어 허수봉, 전광인이 뒤를 받친다. 그리고 직전 경기 상대인 KB손해보험을 상대로도 승리를 따냈다. 서브 득점에서 앞섰고 블로킹 수도 14-10으로 앞섰다. 오레올 박상하의 블로킹 능력이 일품이다. 삼성화재 큰 어려움을 겪고 있다. 2승 9패, 3연패 늪에 빠졌다. 삼성화재는 최근 6경기에서 2승 4패에 그쳤고 이 가운데 3차례나 풀세트를 치렀는데 모조리 이기지 못했다. 국내 선수들의 무게감이 너무 떨어진다. 이크바이리가 맹활약하고 있지만 아웃사이드 히터 김정호가 조금 더 팀에 녹아들 필요가 있다. 조직력이 떨어진다는 평가와 더불어 원정 성적도 1승 4패에 불과하다. 평균 공격 범실이 7.5개에 불과하지만 공격 종합 성공률이 고작 48.4%에 그쳐 있다. 그만큼 창의적인 배구를 펼치지 않는다는 뜻이다. 코멘트 현대캐피탈이 유리한 경기. 세트 스코어 3-1 승리를 통해 1승을 추가할 것으로 보인다. 추천 배팅 현대캐피탈 승 181.5오버. 페퍼저축은행 광주 페퍼 스타디움에서 흥국생명과 만난다. 이미 매진 사례를 이뤘지만 현재 전력으로 홈코트 2점을 살릴 수 있을지 의문.
창단 사령탑인 김형실 감독이 사의를 표명한 가운데 3승 28패를 기록한 지난 시즌보다 더 나쁜 출발에 그쳐 있다. 개막 후 좀처럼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풀세트, 즉 승점 1점을 따낸 경기는 1회에 불과했다. 지난 1일 한국도로공사와의 경기에서 세트 스코어 1에서 3으로 패하면서 개막 이후 11연패 늪에 빠졌다. 흥국생명 11경기를 치른 현재 8승 3패 승점 24점으로 2위를 기록하고 있다. 그리고 직전 경기를 잡아냈다. IBK 기업은행을 꺾고 1승을 추가했다. 김연경, 옐레나 므라제노비치로 이어지는 원투펀치의 활약과 더불어 활발한 디그 능력을 선보이며 2연패 늪에서 벗어날 수 있었다. 세터 포지션의 역량이 아쉽긴 하지만 김미연, 김나희, 김혜란 등 다른 선수들의 역량이 페퍼저축은행을 압도한다. 지난 경기에서도 주요 선수들이 고루 활약하면서 균등한 공격력을 선보인 바 있다. 코멘트 힘싸움을 느낄 수밖에 없을 터. 매진 사례를 이뤘지만 도리어 흥국생명의 홈경기장 같은 분위기를 연출할 가능성이 높다. 페퍼저축은행의 완패를 예상한다. 추천 배팅 17.5 페퍼프렌 138.5 오버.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좀 더 정확한 분석픽은 가족방 또는 정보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또한 모든 카지노, 슬롯, 가상게임, 파워볼 등등 롤링 및 payback 문의는 언제든지 텔레그램으로 연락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스포츠 분석 토작가.